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이제 우리 갈렙 찬양을 통해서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 갈렙 찬양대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우리 이 성가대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건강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시간에는 하나님 말씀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셔서 오늘 선포되는 이 말씀이 우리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아멘으로 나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흔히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을 믿느냐는 겁니다. 이 하나님 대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는다 할 때 우리가 무엇을 믿느냐 할 때 보통 예수 믿고 구원받는 예수 천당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렇게 흔히들 말을 합니다. 이 대답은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한 50점 정도의 대답이, 틀린 대답은 아닌데 한 50점 되는 대답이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믿는다 할 때는 그 사람의 뭐를 믿는다는 거예요? 말을 믿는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하는 모든 행동과 말을 믿는다. 그런 의미가 있듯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하나님을 믿는다 할 때는 인격체 대신 그 예수님의, 하나님 대신 예수님의 하시는, 하나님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을 믿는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예수 믿어 천국 간다, 예수 천국 천당, 이것도 예수님이 하신, 하나님이 하신 말씀 많은 가운데 일부분이죠. 일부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 오히려 더 정확한 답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은 바로 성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많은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이 성경을 보통 하나님의 약속이라 그러는데, 이 하나님의 약속 성경은 얼마든지 어떤 상황, 어떠한 처지, 시대를 떠나서 어떤 시대든지, 어떠한 환경이든지, 어떠한 장소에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나니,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 예가 된다. Yes, 뭐 좀 더 우리가 지금 말해 아멘 된다, 아멘이다 이렇게 하는데, 그것은 다른 말로 우리가 쉽게 말하면, 명확하게 말하면 이 하나님의 이 성경 말씀은 그냥 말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은 현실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이 말할 때 공수표를 많이 날린다, 그런 거는 그 사람 말은 현실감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그 말을 하니까 생각나는 사람이 있는데, 지난번 대통령 선거 때 후보 가운데 허경영이라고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그분은 자기가 대통령 되면 모든 국민에게 얼마를 준다 그랬어요? 1억을 다 준다 그랬죠. 여러분도 웃는데, 여러분 그거는 현실감이 없지요, 여러분. 현실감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또 믿고 1억 준대, 찍으면 1억 준대 해가지고 찍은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할 때 보통은 우리가 그것은 현실감이 없다. 그냥 말에서만 끝나지 그거는 현실화 될 수 없다. 그렇게 우리가 취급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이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은 우리가 현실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현실이 되어지는 이유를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자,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어디 안에서 이해가 된다고요? 예수 안에서. 그리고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이 그는 누굽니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현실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게 잘 나오는 게요. 여러분, 성경에서 이 말을 하는 의미는 뭐냐면요. 자, 하나님이 이 성경을 통해 가지고 우리에게, 자, 우리 모두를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들어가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사람을 구원하시기로 약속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서 우리에게 이 말씀대로 이루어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에 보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 그렇게 말하고, 말씀이 1장 14절에 보니까 말씀이 뭐가 되었다고요? 육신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하신 그 말씀이 실제로 우리 눈에 보일 수 있는 현실, 그 하나님이 뭐가 됐다는 거예요? 육신, 인간이 되어가지고 현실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현실로 나타나신 그 예수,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누구시라고요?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약속, 구원하신다는 그 약속을 이루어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하나님의 약속이 예가 되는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그 대표적인 경우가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우리 백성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어느 시대에나 어느 장소에서나 어느 상황 가운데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를 믿는 그 사람들에게는 현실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것을 뭐로 말미암아 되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것이 이미 증명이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가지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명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 약속의 이 말씀이 현실이 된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현실이 된다는 것은 우리 천지 창조에서도 이미 우리가 잘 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뭡니까? 빛이 있으라 하심에 뭐가 있었다고요? 빛이 있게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말씀이 뭐가 되었다는 거예요? 현실로 빛이 있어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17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 나이 99세, 사라 나이 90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십니다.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에게 말합니다. 내년 이맘때에 사라를 통해서 너에게 아들을 줄 것이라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보니까요, 아브라함이 그 말을 듣고 마음속으로 웃어 이르되, 나는 내 나이가 벌써 99세이고 내 아내는 90세로서 이미 생리가 끝난 지가 오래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우리가 의학 지식으로 여자분들이 생리가 끝나면 더 이상 그 자녀들을 생산할 수가 없듯이 그 당시의 지식도 이 지식은 갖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부터 한 4000년 전이네요. 어쨌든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웃으면서 그 하나님의 이 말씀은 내년 이맘때에 아들이 있으라는, 네가 그래서 모든 왕들의 조상이 될 것이라는 너에게 주신 약속을 내년에 이루어질 것이라 그렇게 말하니까 아브라함이 속으로 웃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하더라도 우리 아내는 벌써 생리가 끝이 났기 때문에 그것은 안 됩니다 하면 속으로 웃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거듭 말합니다. 내년 이맘때에 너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18장에 가면 또 하나님의 이 세 사람, 세 천사를 모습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다시 찾아오게 됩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주의 천사인 것을 알고 극진히 대접을 하게 됩니다. 그때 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묻습니다. 네 아내 사래는 어디에 있느냐 묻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장막 가운데 뒤에서 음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과 이 세 천사가 나무 아래에서 그 음식을 준비한 음식을 먹고 있을 때에 또 한 번 주의 사자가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합니다. 내년 이맘때에 너에게 아들이 사라를 통해서 아들이 있을 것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말하니까 사라가 장막 가운데 있다가 그 말을 듣게 됩니다. 동일하게 아브라함과 같이 동일하게 사라도 마음속으로 웃어 이르되라고 돼요. 웃어 이르되 웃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까 말한 대로 지금 현실감이 없는 말을 할 때 우리가 피식 웃듯이 그 말은 현실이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그랬고 사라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그 다음 해에 아들 이삭을 낳게, 그리고 하나님이 그 이름을 뭐라 그러라고 그럽니까? 이삭이라 그래요. 여러분 이삭의 뜻은 두 가지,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첫째는 기쁨입니다. 물론 그 나이에 이삭을 낳게 돼서 기쁨도 있었지만 여러분 두 번째는 뭡니까? 그 웃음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 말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현실이 되는 것들에 대해서 자기들이 믿지 못하고 콧방구를 끼었던 그 의미. 그러니까 자기 아들 이삭을 부릴 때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을 믿지 못한 것에 대한 그런 반성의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아브라함도 사래도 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말씀이 자기가 볼 때는 현실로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지 못함을 통해서 이삭을 낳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우리 좀 자막에 미리 좀 준비해 달라는데 준비가 된지 모르겠어요. 여호수아 6장 26절 한번 띄워주실래요? 예. 자, 우리 6장 26절이 나온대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그때 맹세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이 이르리라 하였더라. 그렇게 하나님이 여호수아 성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말합니다. 다시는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시 세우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 여리고성을 누구든지 다시 쌓게 되면 그 쌓는 사람의 기초를 쌓을 때 누가 죽는다고요? 그의 맏아들이 죽을 것이고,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여리고성을 쌓아서 다 쌓고 나서 문을 달 때는 막내 아들을 잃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해줍니다. 여러분, 이 말을 할 때가 BC 1500년 정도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일이 이고 나서 한 800년 후에요. 800년 후에 정확하게 말하면 BC 870년에 보면요, 우리 성경 한 군데 좀 펴볼까요? 열왕기상 16장 34절. 자, 이 말을 하고 나서 800년, 약 800년이 흘렀습니다. 800년에 흘렀는데, 자, 우리 34절 같이 한번 읽어보면 시작. 그 시대, 이제 그 시대가 지금 여호수아가 그렇게 말하고 약 800년이 흘렀습니다. 그 시대 시작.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성을 건축하였는데, 자, 하나님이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하면 맏아들과 또 막내가 죽을 것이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베델의 히엘은 그 하나님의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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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래전에 했던 말인데 설마 하고서 건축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자, 같이 읽으면 시작. 그가 그 틀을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자, 하나님의 약속 말씀대로 그 성 여리고성의 기초를 쌓을 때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 이거는 우연이겠지. 계속 쌓자 이래가지고, 자, 계속 읽으면 시작. 그 성문을 세울 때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자, 하나님이 약속한 말씀 그대로 그대로 현실이 되었다. 설마 설마 800년 전에 했던 말인데 지금 현실이 되겠느냐 하고서 건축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내 첫째 아들이 죽을 때, 아, 이거 정말이구나 하고 멈춰야 되는데 계속 진행하다가 결국은 막내 아들까지 하나님이 약속했던 그 경고한 그대로 되어졌다는 거예요. 자, 이는, 자, 같이 읽으면 그 다음 읽으면 시작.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 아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은 그냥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은 흔히들 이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때로는 다른 경전과 같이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 우리를 그냥 위로하는 차원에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또 읽고 받아들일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경전과 같이 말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는 자에게는 현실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른 경전과 다르게 우리 오늘 장로님도 기도할 때 기도 내용에 있었는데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활력이 있고 생기가 있다 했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은 다른 그냥 이 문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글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현실 가운데 현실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단순히 위로의 차원, 우리를 격려하는 차원의 그 말씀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 현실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6장 33절에 보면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 예를 들면요, 우리가 이제 가까이 훈련소가 있는데, 여러분, 이 훈련소에 있는 훈련병이 아우, 내일 아침 밥을 줄까? 걱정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국방의 의무를 감당하면 이 국방부에서 어떻게든 밥은 다 먹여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내일 아침 줄까? 내일 새끼를 먹을 수 있을까? 이렇게 걱정하는 자는 어리석은 자는 거예요. 아우, 이 훈련병이 내일 사격 훈련이 있는데 내일 총알을 줄까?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들은 군대를 안 갔다 오셔가지고, 여러분, 이 말을 하면 제가 생각나는 게 있는데요. 제가 이제 군대 생활에 한번 소대장으로 이렇게 이제 그 밤에 쓰는 근무를 이렇게 이제 일찍 사관을 쓰고 있는데, 이제 그 일찍 하사가 이제 이야기를 한 거예요. 내가 이제 물었어요. 야, 걔는 조교계는 왜 그렇게 좀 월급, 군대 월급 옛날에는 얼마 안 되었지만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매일 PX 가서 뭘 사먹고 이렇게 하는데 걔는 돈이 많냐? 그러니까 걔가 하는 말이, 소대장님, 사실은 걔는요, 자기 부모에게 연락해가 내일 사격 훈련이 있는데 실탄을 사야 된다는 거예요. 실탄을 사야 되기 때문에 돈을 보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모가 그건 줄 알고 이제 동네 이제 마을에 가서 이야기를 한 거예요. 우리 애는 군대 갔는데 좀 있으면 훈련이 있는데 훈련 나가면 총한테 그 사격을 해야 되는데 총알을 사야 된다 해가지고 돈 보내달라 해서 돈 보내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옆에 있는 그런 게 어디냐? 우리 애는 군대 갔는데 다 부대에서 다 준다는데. 에? 아니야, 아니야. 우리 아들 부대는 안 줘서 우리가 돈을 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머니가 이제 면회 와가지고 이제 면회하고 있는데 이제 그 아까 일찍 가서 샀던 친구가 이제 지나가다가 이제 인사를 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 부모에게 인사하고, 그러니까 그 부모가 잘 부탁한다면, 아니 이 부대는 다른 부대는 다 훈련하면 총알을 다 부대에서 준다는데 왜 이 부대는 총알을 안 주느냐고, 그렇게 막 불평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실을 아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도 그 정도가 아니고요. 옛날에는요, 또 군대 가면 총을 사야 된다고 그렇게 부모에게 말해가 총값도 받고 뭐 다 받고 이렇게 했던 거인데요. 여러분, 어쨌든 여러분 국방의 의무를 다하게 되면 모든 것들은 이 군부대에서 다 책임을 져주듯이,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 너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내 모든 것을 더하시라는 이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의 현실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하나님이 정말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약속대로 우리에게 그대로 이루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신명기 8장 3절에 보면 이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은, 예수님 시험을 이길 때도 이 말씀을 인용을 했는데, 사람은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뭐로 산다고요? 말씀으로 산다 했습니다. 자, 이 말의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하는 동안에 약속을 합니다. 너희가 광야 지나는 동안 내가 너희 먹을 양식을, 그건 광야에서는 노력한다고 양식을 얻을 데가 없길래 하나님이 직접 양식을 주시겠다고. 그래서 가나안 땅에 너가 들어가서 첫 수확을 얻을 때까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양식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 그 약속대로 만나를 내려줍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그 만나를 거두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양식을 준다면 내일 안 주시면 또 어떻게? 내일이 이 말씀이 현실이 안 되면 우리가 굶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배고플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거둘 때에 많으니까 내일 것까지 거두자 해가지고 어떤 사람은 만나를 내릴 때에 이틀치를 내일 것까지 거두었다는 거예요. 근데 다음 날 여전히 만나는 내렸고 그 이틀치 거뒀던 남겨나왔던 그것들은 먹을 수 없도록 썩어버렸다는 거예요. 또 두 번째, 하나님이 안식일 날 전날은 이틀치를 거두라는 거예요.
그리고 안식일 날에는 만나가 내리지 않을 거니까 이틀치를 거두어서 먹고 안식일 날까지 먹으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은 또 일부 사람은 매일 내렸던 그 만나인데 내일 하는 그렇지만 내일 또 내리겠지 하고서 하루치만 거두어서 먹고서 다음날 또 아침에 나가보니까 안식일 나가보니까 만나가 내렸습니까? 안 내렸습니까? 안 내렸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사람이 떡으로만, 물론 떡으로 살죠. 떡이 안 된다는 말은 아니에요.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것은 여러분, 우리 믿는 자에게 있어서 이 말씀은 그냥 한 끼 한 끼 먹는 양식을 넘어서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 말씀이 우리의 현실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이 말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된다는 현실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의 말씀은 그냥 우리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차원에서 주신 그런 다른 경전과 다르게 하나님의 이 말씀은 살아있어서 이 하나님의 이 약속을 우리 현실 가운데 이 약속의 말씀을 현실로 만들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 현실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냥 우리를 위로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축복과 그 약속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현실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